안녕하세요, 기니입니다. TJ 쿠폰 집계 기간이 나왔습니다. 그래가지고 모아뒀던 전인 도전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먼저 제물로 영변 도전한 다음에 뭐 재는 거 없이 바로바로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변 먼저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3, 2, 1 갑니다. 영변. 여기서 안 나와줘도 솔직히 상관없거든요. 컬렉션만 나와줘도 되고. 아, 역시 안 나왔고요. 마이노 나왔습니다. 마이노 나왔으니까 마법 인형. 와, 진짜 이거 모으는데 정말 오래 걸렸거든요. 거의 한 6개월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. 뱀파 아이리스는 또 할로윈 이벤트 때 얻게 되었던 것 같고, 시어였나? 이게 지난번 도구리 팩 때 나왔습니다. 아, 떨려가지고 말이 많아지네요, 형님들. 아까 또 광전사 클체 하면서 영변 뭐 다 실패했고요. 희귀변신 다 안 나왔습니다. 재물은 충분히 바쳤다 생각합니다. 전인 뭐 드슬 아니면 뭐 다른 거 데몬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. 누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눌렀고요. 진짜 전설 나와줄까요? 이거 <laughs> 나와주면 아까 영변이랑 또 영인 실패했던 거 다 멘징이 될 것 같거든요. 불편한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3, 2, 1 눌러보겠습니다. 형님들 갑니다. 눈 감을게요. 자! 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와! 와! <laughs> 전설 먹었습니다. 와, 진짜 미쳤다. 진짜 첫 방송에 전설 나왔습니다. 와, 이게 가능하구나 진짜. <laughs> 아니 근데 잠깐만. 아, 형님들 축하 진짜 감사합니다. 첫 방송에서 첫 전설 군터 있지만 그래도 형님들에게 보여드리는 첫 전설 얻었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오거킹 그냥 바로 확정이죠. 무조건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카드 확정 누르도록 하겠습니다. 오거킹 카드 확정 누르겠습니다. 거인의 진격 컬렉션 완료. 콘 1 올라가고요. 이렇게 된 이상 잊혀진 섬으로 간다. Damage reduction 1 올라갔습니다. <laughs> 렌 형님 배 아프겠다고요? 이제 오거킹 생겼고요. 스턴 내성 10%가 올라가네. 그쵸, 각성지옥이 남았습니다. 각성지옥 진짜 남긴 했는데 합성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